깜깜한 지하 터널에서 무너진 흙더미를 넘고 노동자들이 걸어 나옵니다. 숨 막히는 붕괴 현장 속에서 무려 31명이 기적처럼 살아 돌아온 겁니다. 어젯밤 오후 8시쯤 LA 지역의 정수시설 공사 현장에서 터널이 붕괴돼 당시 작업 중이던 노동자들이 지하 121m 깊이의 터널 안에 갇혔습니다. 노동자들이 고립된 터널은 폭 5.5미터, 총 길이는 11킬로미터에 달하는 대형 산업용 구조물입니다. 붕괴 지점은 입구에서 6마일, 약 9.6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국은 구조대원 100명을 투입해 구조작업을 벌였고, 노동자들도 서로의 손을 잡고 밀며 끌며 최대 15피트 높이의 흙더미를 기어서 올라왔습니다. We also even prepared, and hats off to the incident commanders that were on scene, that we ordered enough resources. Also, we had air resources prepared for any uh, air ambulance rescues. The workers had to climb through debris, they had to make themselves out through, and then rescuers actually came to them to assist them out. 근로자들은 현장에서 건강 상태를 확인받은 뒤큰 부상 없이 전원 귀가했습니다. 사고 현장은 LA 카운티 위생국의 7억 달러 규모 클리어 워터 프로젝트 중 하나로 낡은 하수관을 대신할 터널을 건설 중이었습니다. 당국은 터널 벽체 일부의 구조적 결함이나 지안 문제 등의 원인일 가능성을 두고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MBC 뉴스 이호정입니다.